야, 확실히 빨리 왜요?
앞접시 하나만 주시겠어요? 괜찮은 거 하나 또 해드릴게요.
아, 그래?
네, 나 안 먹어요.
오케이.
안 먹는다고. 알을 너무 좋아하거든요. 알에다 밥 비벼 먹어봤어요? 알에다 밥 비벼 먹어. 난 밥 비벼 먹어, 알에다가. 자, 뭐 일단 요쪽 좀 합시다.
안에다 비벼? 그걸 부신다고 그러면?
그렇죠.
아, 진짜로?
그렇죠.
야, 이거 확 끌린다 갑자기.
이거 밥 이게 쪼개는 거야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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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알 다다, 알 다다.
됐어, 됐어.
알 더 없다.
야, 이거 일단 식감은 진짜 즐겁겠다.
그럼요. 괜찮거든요. 일단 해봐요.
조금만.
이게 맛이 지금 어떤가 봐봐. 이게 왜냐면 이게 양념이 어느 정도인지 저도 몰라서 내가 맛을 보면 되는데 내가 간을 못 보니까
간을 하긴 해야 돼. 여기다 이 젓갈 조금만 얹어가지고 이걸 비비게 되면 해쳐요.
조금만.
근데 살짝만 얹어가지고.
세지 너무.
어떻게 진짜
야, 이거 참 맛있을 것 같아.
이렇게 먹으면 나을 수도 있겠다.
성묘 온 것 같다. 성묘 온 것 같아.
아유.
성묘. 절하고 싶어, 절하고 싶어져. 밥에다가 조상님 같고.
해야 될 것 같은데?
아,
아, 품격이 달라져, 품격이.
진짜.
와, 그 얘도 젓갈도 살고 알도 살고 밥도 살고 이 셋이 모이면서 뭐 한 개가 더 생긴 것 같은. 와.